야, 한 분 들어왔어, 한 분 들어왔어. 똑똑.
안녕하세요.
아유, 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
네.
어떤 노래 준비하셨나요?
어, 임창정의 힘든 건 사랑이 아니다. 한번 해보겠습니다.
저 창정이 형 진짜 좋아하거든요.
아니, 잘하는 편은 아니어서
아, 괜찮아요. 야, 나 목 닦고 기다려도 되냐? 창정이 형 노래 듣는 거야?
바로 시작해볼게요. 내가 널 떠났어야 했는데 왜 떠나야 하는지도 아는데 어떤 아무 말도 아무것도 줄 게 없는 내 곁에서 늘 조용히 손을 잡아준 그대. 제발 나를 떠나 부디 너를 찾아 이제 나도 되는 너의 나를 분명 다시 돌아갈 수 있으니 더 늦기 전에 어서 나를 떠나가.
야, 이거 개쩐다.
왜 일찍 널 보낼 수 없었을까.
와, 소름.
살면서 너와 내가 죽어도 내가 아닌 것이 누군가 그에게 소중한 너인데 내 그늘에 가려 사랑받지 못해서 미안해. 그만큼 받았으니 된 거야.
야, 빨리 손 들어, 빨리. 호응 안 해?
내 생엔 없을 것 같던 그 사랑 어떤 아무 말도 아무것도 줄 게 없는 나일 텐데 또 그렇게 날 안아주는 그대.
진짜.
제발 나를 떠나 부디 너를 찾아 이제 나도 되는 너의 나를 분명 다시 돌이킬 수 있으니 더 늦기 전에 어서 나를 떠나가. 더 일찍 널 보낼 순 없었을까. 혹시나 너와 내가 영원한 너와 내가 맞을까봐 누군가 그에게 소중한 너인데 내가 되고 싶어. 염치 없이 지금까지 널 잡은 거야. 너에겐 소중한 너인데 그저 제자리인 거야. 우리 헤어지면 잠시 아파 정말 잠시일 거야.
너무 감사합니다.
세상도 잘했다고 말할 거야. 일찍 널 보낼 순 없었을까. 살면서 너와 내가 죽어도 너와 내가 아닌 것을 누군가 그에게 소중한 너인데 내 그늘에 가려 사랑받지 못해 미안해.
마이크만 봐도 음악 좋아하시는 분이야. 마이크만 봐도 다른 마이크잖아. 디스코드, 디스코드라 음질이 많이 깨지는 게 좀 아쉽다. 이런 거 옆에서 들어야 된다고. 아, 디스코드로 듣는 게 너무 아쉬운데? 얼른 찾아가자고? 야, 야방 준비해? 야, 야방 준비해?
감사합니다.
여보세요?
네.
네, 그 어디 거주하시죠? 제가 지금 갈게요. 노래 좀 더 불러주세요. 어디, 어디 거주하시죠?
<laughs> 아, 예, 예?
아, 아, 야, 자, 야방, 야, 야, 나 야방 준비 좀 하고 올게.
<laughs> 아, <laughs> 아유, 아닙니다.
<laughs> 아, 진짜 너무 잘 들었어요.
<laughs> 아유, 감사합니다.
어, 감명 깊었습니다.
깔끔하게 기회를 주시면 그 좀 낮은 노래로다가 제가 조, 고, 곧 있으면 또 이사를 해야 돼가지고 예, 낮은 노래로 그 뮤지컬 하나 하고 사라져 보도록 하겠습니다.
오, 음, 아, 좋아요.
바로 시작할게요.
네.
자, 여러분 무대를 만들어 볼까요? 제가 지금부터 한 사람을 연기할 테니 모두 함께 그를 만나보시기 바랍니다. 이름은 알론조 키하나. 나이가 드신 시골 지주님으로 빼빼 마르고 넋이 나간 얼굴을 했지만 두 눈만은 활활 불타고 있죠. 은퇴한 후에는 밤이나 낮이나 책을 벗삼아 소비를 하셨는데 책 속에 나오는 세상 인간들의 천인공노 왈작태에 대한 의분으로 가득 차게 되셨답니다.
골똘히 생각에 잠겨 고민에 고민을 거듭하던 중 그만 머리가 텅 비게 된 듯 제정신 같은 건 놔버리시고 해괴하기 짝이 없는 계획을 세우기 시작하셨죠. 바로 기사가 되어 잘못 돌아가는 세상을 바로 잡겠다고. 더 이상은 평범한 알론조 키 하나가 아니라 무적의 기사 라만차의 돈키호테로. 들어라 썩을 대로 썩은 세상아, 죄악으로 가득하구나. 나 여기 깃발 높이고 일어나서 결투를 정하는도다. 나는 나 돈키호테 라만차의 기사, 운명이여 내가 간다. 거친 바람이 불어와 나를 깨운다. 날 휘몰아가는구나. 그 어느 곳이라도 영광을 향해 가자. 난 산초, 나는 산초, 어디든 끝까지 따르리. 주인님을 보좌하는 자랑스러운 길동무. 들어라 비겁하고 악한 자들아, 너희들 세상은 끝났다. 신성한 전투의 막이 올랐으니 정의는 승리하리라. 나는 나 돈키호테 라만차의 기사, 운명이여 내가 간다. 거친 바람이 불어와 나를 깨운다. 날 휘몰아가는구나. 그 어느 곳이라도 영광을 향해 가자.
제 시흥 살거든요?
아, 네.
아, 부천. 아, 바로 가겠습니다.
어, 아, 그 뭐 시간 나시면은 나중에 저희 집 한번 오셔서 네, 같이 방송하셔도 되고. 똑똑.
감동이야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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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동까지요. 저 그렇게 그렇게까지 유명한 사람도 아니고 그냥 여기저기서 노래하는 사람이라서.
<laughs> 감동이야.
아, 아, 아닙니다. 그 조만간 저희 크루원들 데리고 한번 오겠습니다.
네.
제가 크루원들 중에서 가장 최약체라서.
아, 에?
<laughs> 네. 음.
목, 목 닦고 기다리고 있겠습니다.
아, 네, 알겠습니다. 오늘 너무 감사합니다.
아, 제가 더 감사합니다. 조심히 들어가세요.
네. 네.